안녕하세요. 나우카 이준영 팀장입니다. 오늘은 월 40만원대로 이용 가능한 차가 뭐가 있어요? 라는 문의를 하도 많이 받아서 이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대략 1년 전까지만 해도 금리가 이번 연도만큼 높지 않아 월 40만원대로 이용 가능한 차가 굉장히 많고 차량가도 높은 차량도 저렴하게 이용 가능했으나 아시다시피 금리가 안정화되었다곤 하나 아직도 높은 건 현실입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현대입니다. 아반떼 차량입니다. 더 뉴 아반떼 1.6 가솔린 인스퍼레이션 무옵션 차량 가능합니다. 견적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코나입니다. The All New 코나 모던 등급 내비게이션 패키지 옵션 추가 차량입니다. 견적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캐스퍼입니다. 캐스퍼 인스퍼레이션 등급 캐스퍼 액티브 2 추가 차량입니다. 견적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기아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K3입니다. 1.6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견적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K5입니다. 2.0 가솔린 트렌디 등급의 드라이브 아이즈, 버튼 시동팩, 내비게이션 추가 차량입니다. 견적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레이입니다. 레이는 월 30만원대로도 이용이 가능한데요. 무려 시그니처 풀옵션 차량 가능합니다. 견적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현대기아만 추려서 월 40만원대로 이용 가능한 차량을 말씀드려 보았는데요. 금리가 점점 안정화되면 더 높은 스펙의 차량도 저렴하게 저희 나우카에서만 이용 가능하니 우측 상단 대표번호 혹은 아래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이상 나우카 이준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